베아티에게 분노로 가득 찬 감정이 느껴져요. 이 기운에 잠식되지 않게 도와줘야 해요.
낙원에 발을 들이다니. 인간들은 이곳에 올 수 없다. 도망쳐봐라.
베아티의 마력이 느껴져요.
받아라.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때 충분한 준비가 될 거예요.
마지막이다. 모두 태워버리면 그뿐.
우선 공격을 피하는 데 집중해야겠어요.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부서져라. 불꽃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지. 그쪽인가? 잡았다. 이쪽이다. 부서져라. 터져버려라. 거슬리게 하는군. 꿈을 대지 마라. 타올라라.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불꽃은 계속해서 번질 뿐.
이제 마력 증폭기를 모험가님, 마력 증폭기의 힘이 없으면 파괴하기 어려울 거예요.
불씨를 불태워주마.
A, C, 이상.
거슬리게 하는군. 빠져나갈 틈은 없다. 다시 해볼까. 도망쳐봐라. 받아라. 마지막이다. 불꽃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지. 숨을 곳을 찾기란 어려운 것이다. 귀찮게 하는군. 이제부터 제대로 상대해주지. 잿더미로 만들어주마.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심지를 찾아야겠고. 폭발! 거슬리게 하는군. 이제 좀 재밌어지겠군. 꿈을 대지 마라. 폭발! 도망쳐봐라. 부서져라. 재가 될 뿐이다. 부서져라. 불꽃은 작은 불씨에서 시작되지. 거슬리게 하는군.
덤빌 준비 좀 해볼까?
뭐 기운이 충분히 모였어요. 이제 마력 증폭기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전부 터져버려라! 잿더미로 만들어 주마. 이제 보여줘야겠군.
모험가님, 베아티의 불회오리를 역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휩쓸어주마. 빠져나갈 틈은 없다. 영원히 타올라. 다시 해볼까? 폭발은 아주 예술적이지.
모험가님, 베아티의 불회오리를 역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날아볼까? 이 불꽃들 잘 좀 보라고!
베아티 주변에 오염된 기운이 거쳐졌어요.
이제야 살 것 같군.
감사해요, 모험가님.
숲의 경계를 넘어온 분이 계시는군요. 당신의 선택으로 인한 결과를 보여드리죠.
아르보가 고통스러워하는 게 느껴져요. 아르보를 죽였던 도끼를 불러내야 해요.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숲이 당신을 적대합니다. 삶은 끝없는 순환이란 것을 보여드리죠.
마력 증폭기를 이용하면 다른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곧 평안해질 겁니다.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태양의 뿌리는 다음 찾아와야 합니다.
이곳에서는 아르보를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곧 평안해질 겁니다.
당분간은 안전할 것 같아요. 비록 안심할 순 없겠지만요.
태양의 뿌리는 다음 찾아와야 합니다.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방심하는 순간 모든 건 사라지고 말 겁니다. 만물의 균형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숲은 모든 걸 감추고 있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숲이 당신을 적대합니다. 더 이상 숨을 곳은
이 기운은 도대체... 모험가님, 잠식되지 않게 조심하세요.
후회되지 않나요? 지금이라도 이곳을 떠나는 건 어떤가요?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저보다군요. 하지만 절경의 등장뿐입니다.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신강, 결.
준비됐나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쯤에서 물러나실 건가요? 아직 이릅니다.
마력 증폭기를 이용하면 다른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이곳에서는 아르보를 제압할 수 있을 조심해야겠어요.
그렇게 피하는 건 위험합니다.
당분간은 안전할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비록 안심할 수 있겠지만요.
평화의 때는 더 찾아와야 합니다.
예감이 좋지 않아요. 탈출해야 해요.
만물의 균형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결과는 이미 정해졌습니다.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더 이상 것이 어떻습니까? 더 이상 숨을 곳은
이 기운은 도대체... 모험가님, 잠식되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곳에서는 아르보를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끝날 순 없습니다.
깨어난 수호자에게서 괴로운 감정이 느껴져요. 제가 느끼는 것보다 더한 고통이겠지만요.
태고의 시간이 흐르는 이곳은 이 땅의 수호자만이 지켜낼 수 있으리라. 대지는 나의 뜻을 따를 것이다.
이 힘이라면 광석을 부술 수 있을 거예요.
피할 수 없다. 태고의 빛이여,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영원히 비추리라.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무리가 없을 거예요. 저 밝게 빛나는 광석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
대지의 빛이여, 환히 밝히리라. 이 땅의 뜻을, 의지를. 결국 이렇게
불기는 신강 결.
만물의 근원이여, 운명은 거스를 수 없는 법.
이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러니 따라야 하리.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저 광석은 저걸 부수려면 특별한 힘이 필요할 거예요.
수호의 빛이여, 어디에 서 있든 모든 곳에 쏟아지리라. 대지는 나의 뜻을 따를 것이다. 피할 수 없다. 대지의 빛이여,
저 밝게 빛나는 광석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요.
이곳에 평온을 지켜내리. 시작의 빛이여,
깨어난 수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이 땅의 모든 존재는 이곳을 지켜야 한다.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바람의 흐름,
저 광석은 저걸 부수려 이 힘이라면 광석을 부술 수 있을 거예요.
대지를 가로질러라. 시작의 빛이여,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대지를 모두 채우리라.
이 땅의 흐름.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거스를 수 없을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이 땅의 흐름을 마주해보아라.
저걸 부수려면 특별한 힘이 필요할 거예요.
만물의 깊은 나의 힘을. 나의 역할 여기까지.